사랑이라는 말은 너무나 추상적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건 교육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죠, 사랑은. 근데 이제 어느 해부터 저희들이 정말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우리가 매출 얼마를 달성을 하자 이런 목표는 저희 회사에는 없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어느 해부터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삶을 살다가 보니까 자신감도 없고 이제 회사가 어려운 것도 이제 많이 이렇게 해나갔을 때 직원들 사이에 화제가 오면서 이제 한가족 정신이 생긴 거예요. 직원들끼리 회사가 그러니까 집안이 어려워지면 왜 굉장히 철들듯이 저희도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직원들이 빨리 철들었어요. 또 이렇게 철들다가 보니까 대표님이 발표한 거 하나가 뭐였냐면 서로 간에 사랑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을 인사고과 40% 점수를 매기는 걸. 그러니까 진급 1순위가 매출을 올리고 회사의 명예를 올린 사람이 아니라 사랑 최고 많이 한 사람이 진급 1순위였어요. 그래서 그런 사례들이 이제 그러니까 직원들이 진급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을 하라는 건지 이게 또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리고 이러니까 남녀 간의 사랑 말고 다른 사랑은 잘 모르고 이러고 있던 중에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신문이 나오는데 거기다가 사랑받은 사람이 사례를 올려요. 이렇게 사례를 올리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1단계 사랑, 그러니까 피곤한 동료들 야근하면 뭐 박카스를 갖다 준다거나 이런 것부터 1단계 사랑. 근데 그게 너무 흔해요, 이제. 그래서.